안녕하세요. 온라인 경제뉴스의 달인 알파균의 경제뉴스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지금 물 채우는 소리, 목욕하려고 물 채우는 소리가 좀 들릴 겁니다. 폭포 소리 같죠? 공구 가격의 하락에 빵빵해지는 타이어주 신기문 기자고 조회수 한 건입니다. 타이어 관련주 급등의 가장 큰 원인은 자동차 생산량과 판매 대수의 증가세가 견조하다는 점이다. 현대차와 기아가 발표한 판매 실적에서도 현대차와 기아 모두 전년 동기 대비 11.6%, 10.4% 증가하면서 2021년 6월 이후 처음으로 두 회사 모두 두 자릿수의 증가율을 기록했다. 공급망이 개선되는 데다 차량용 반도체 공급 부족이 완화되기 시작하면서 신차용 타이어 판매량이 늘어나는 선순환이 형성된 것이다. 프랑스의 타이어 제조업체인 미쉐린에 따르면 7월 글로벌 OE 판매는 전년 동기 대비 6% 증가했다. 중국에서 판매량이 17% 급증했으며 유럽, 북미에서도 각각 7%의 상승률을 나타냈다. LCC 명칭 논란서 대중화까지란 책이 있습니다. 예, 저비용 항공사에 대한 책, 새로 나왔네요. KLCC라고 불러야 된다고 합니다. 사막 위 낙원 블록체인 활용 레저도시 신흥국들 야심찬 도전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1조 달러 네옴시티 건설 추진 중이라고 서울의 44배 사막 위에 스마트시티 건설합니다. 미래도시는 쩐의 전쟁, 각국 정부 투자유치 총력전 하고 있습니다. 역시 네옴시티 얘기 나왔고 1조 달러의 투자금이 예상되는데요. 예, 정말 많은 돈이죠. 1300조입니다. DB하이텍 차량용 반도체 공정 개발 완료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세계 2위 극장 체인 시네월드 미국 법인에 파산보호 신청했습니다. 네, CGV도 어떻게 될지 모르죠. 오너리스크 휴스틸이 달라졌어요. 예, 휴스틸 요새 뭐 매출 쭉쭉 오르고 영업이익 쭉쭉 오르는 것 같아요. 예, 985억 원의 영업이익 하우하우. 네. 올 상반기에 매출 4,381억 원, 영업이익 985억 원, 알파균의 픽으로 정하겠습니다. 8일 금융감독원에 따르면 휴스틸은 올 상반기에 매출 4,381억 원, 영업이익 985억 원을 올렸다. 매출과 영업이익은 작년 상반기에 비해 각각 71.6%, 579% 뛰었다. 영업이익은 반기 기준 최대치다. 이 회사는 송유관과 배관용 파이프 등을 생산한다. 강관 생산 능력은 연 121만 톤으로 세아제강의 152만 톤에 이은 2위다. 1위도 할 수 있겠네요. 넥슨 지분 상속 완료, 새 총수의 김정주 부인 유력하고 있습니다. 네.
데런 에스모글루 교수 불평등 이용한 국가주의 포퓰리즘 경계해야 한다고 하네요. 국가는 왜 실패하는가의 세계적인 명성을 얻은 경제학자죠. 네, 알파균의 경제뉴스 오늘 여기까지 전해드리겠습니다. 즐거운 추석 되셨나요? 아, 오늘 추석이죠. 즐거운 추석 되실 분들도 있고 늦게 방송 들으시는 분은 되신 분도 있죠. 네, 반가운 한가위 되시길 바라고 친척들에게 우리 알파균의 경제뉴스 많이 많이 추천해 주시고 소개해 주세요. 감사합니다.